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아멘. 어, 오늘은 렘넌트 운동을 준비한 사람들, 이 렘넌트 운동 이걸 이제 준비한 사람들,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그 제일 여러분 속에서 이렇게 제일 지금 이렇게 중요한 것이 뭐냐, 어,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은요, 육 절 여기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랬어요. 자, 이게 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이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의가 뭐냐? 그리스도가 어, 의거든요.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입니다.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목이 마르려면 어떻게 돼요? 갈급한 자가 되는 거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목이 마르고 갈급해지면은요, 주리고 목마른 자. 이게 뭐죠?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배고픈 자예요. 심령이 마음에. 심령이 가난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막 어려움 오고 이럴 때 나는 왜 이러지 이러면서 잘 나갈 때는 예수 안 찾거든요. 잘 나가면 예수 안 찾아요. 여기 오시는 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전에 복음 전한 분들 계세요. 그때는 아, 우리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여기도 빌딩 가지고 있는 사람 보고 예수 믿으라니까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근데 다 망하고 나면은 내가 왜 이러지 하고 온단 말이에요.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어느 날 가보면은 여기 한번 왔다 간 사람이나 복음을 들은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게 갈급한 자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의를 강, 간구하는 자예요. 이게 시, 심령이 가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줘요? 배부름을 주는 거예요.
배부름. 배가 불러야 뒤로 딱 자빠진다 그러잖아요. 넘어가서 옆으로. 그래서 안식을 한다고요. 어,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묵상. 이 말은 여러분 늘 기억해야 돼요. 어, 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어, 십, 뭡니까? 팔 절까지요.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이 진리의 성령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해요. 그리스도에게로 인도를 한다고요. 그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와서 그리스도를 제일 잘 알 수 있도록 성경에다가 기록해 놨어요. 오실 것도 기도, 기록을 해놓고, 어, 오셔서 행하신 것도 성경에다가 다 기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이 성, 기록된 정직한 진리의 말씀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 절이에요. 기록된 말씀은 진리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이 갈, 목마, 의에 목마르고 주린 갈급한 자 있잖아요. 이 갈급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결국은 뭐예요? 성령이 오셔가지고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하나님이 마음에다가 베풀어 주신다고요. 그래갖고 여러분의 마음에 에, 정말 이 마음이 이렇게 비워져야 청결해지잖아요. 깨끗해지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을 본다 그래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이 묵상하는데 여러분의 이 영적 상태요. 여러분의 영적 상태, 이 뇌 있잖아요. 뇌 속에 골수입니다, 이게요. 에, 여기에 하나님이 에, 가장 그 뭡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그 뭡니까 이렇게 뭐가 하나 하나가 되도록 이렇게 영과 혼과 몸이 그리스도와 일치가 되도록. 그래서 요 생명을 생명을 요 생명이 들어와야 생수의 강이 흘러 들어가서 이 생명수를 먹고 마시고 자라면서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어제 그 새벽 예배처럼요. 이게 마음으로 들어와야 이게 이제 영으로 가가지고 다시 혼으로 내려와서 이제 육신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이렇게 깊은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렇게 이해가 되도록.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제 이 하늘 보좌에, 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 하늘에서 주시는 이 보좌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해야 자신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나를 치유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에다가 하나님이 새 생명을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마음을 주시고 이름도 주시는 겁니다. 이게 완전한 자신의 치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길 것이 여러분의 영과 혼입니다. 영과 혼, 여기에 하나님이 영원하고 거룩한 영혼, 물론 몸으로도 줍니다. 예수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요, 주인이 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몸을 성전 삼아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에 머리가 되시는데, 이 머리가 뭡니까? 여러분 공항에 비행기 타고 다니실 때 그 뭡니까? 관제탑이라 그러잖아요. 컨트롤 타워라 그래요. 이 타워, 타워요. 관리하는 겁니다. 요 관리를 하는 거예요. 비행기에 날아가고 오는 걸 안 보이니까. 머리에서 주시는, 요 머리에서 주시는, 어, 머리에서 주는 마음과 생각입니다. 이걸 지키시리라 그랬어요. 관리를 하신다고요. 어떻게 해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이에요. 왜, 왜 지켜야 됩니까? 이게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왜 그래요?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이에요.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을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세 번째요. 위에서 주시는 거예요. 이, 이 힘을 가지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빌립보서 사 장 어, 십삼 절과 십구 절이에요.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여기 이제 이십오 시라 그래요. 어, 하나님의 그 능력의 근원이 되는, 여러분 이 근원을 치유해야, 이 근원이 치유가 돼야 그때부터 하늘의 이 보좌의, 보좌의 축복이요.
여러분은 것이 되는 거예요. 근원 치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요. 어, 눈에 우리 이 보좌의 능력을 가진 자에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룹들요. 어, 그룹들이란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천군과 천사들요. 천사들 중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여호와의 사자. 이게 누굽니까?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장에 이렇게 나타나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는데 천사 셋이 나타났는데 둘은 소돔과 고모라로 가고 한 천사는 아브라함 앞에 그대로 서 있는데 여호와의, 여호와 앞에 섰더라 그래요. 여호와의 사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천사들, 천사장들 위에 여호와의 사자가 있어요. 가브리엘, 미가엘, 루시엘이 있었는데 그 위에 여호와의 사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하는 음성도 들려주고 이렇게. 결국은 뭡니까? 출애굽기 삼 장 어, 일 절에서 십팔 절에 나타나잖아요. 불꽃 가운데 있어요. 왜 나타납니까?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구원받은 후사들을 도우라고 보내시는. 그래서 이런 영적 상태의 사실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이에요. 여기는 이미 영적인 세계 그리고 정신세계도요. 육신세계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천사들이 움직이려면은 여러분들은 말씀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오셔가지고 옛 언약을 전부 다 완성하셨어요. 어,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장 삼십 절이에요. 다 이루었다. 모든 것 다 완성했어요. 남은 게 뭡니까? 새로운 언약만 이루는 거예요. 이걸 이제 이루십니다. 뭘로 오셔가지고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은, 자, 또 다른 보혜사 성령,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이 성령이 오실 때에 누구가요? 하늘에 있는 천군과 천사들이요. 천천이요 만만인 이 천사들이 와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십니다. 이 뜻을 이루시려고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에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요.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죽었다가 삼 일 동안 장사되었다가 삼 일만, 삼 일 이후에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현재 지금도 이루어지고 계시는 게 뭡니까? 새로운 언약을 이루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들로 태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이 장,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은요. 요거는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재창조하시는 겁니다. 약속으로 낳은 자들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 갈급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배부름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고, 다시 말하면 이제 완전히 그리스도의 그 신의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꾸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이 진짜 이렇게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에 순종이 되어져야 돼요. 순종이. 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말씀이 순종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가 되어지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에 길들여져야 돼요. 내 고집대로 사는 게 아니라. 세 번째입니다. 자, 이래 이제 길입니다. 길. 십자가의 길이죠. 구원의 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로, 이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어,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이게 어, 렘넌트의 길입니다. 우리 후대들에게요. 그래서 이제 이 세순들, 우리 동기 이름이 세순교회인데 세순을 이제 알고 해야 되는데 <laughs> 세순 그루터기요. 참 희한해요. 제가 이거를 종이를 코피를 딱 해가지고 이제 동부교회 왔길래 이렇게 줬거든요. 읽어보셨습니까? 시간이 없어서 안 읽어봤대요. 이분은 어, 그 성, 전체 카톡방에 천여 명 되는 카톡방에 온 삼원을 해가지고 잘 올려요. 근데 지금 집에서 예배 드리고 계십니다.
말씀을 이렇게 줘도 볼 수도 없고요. 읽을 수도 없고, 읽어도 못 깨닫고. 참 신기해요. 가려버리는 거예요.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이 말을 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 말이 들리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의, 마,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직접 성령이 할례를 베풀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해 안 돼도 괜찮아요. 일 년, 이 년 듣다가 보면은 하나님이 마음을 바꿔 놓으십니다. 그래갖고 이제 성령으로 인을 치시는 게 표시가 나요. 그때 되면 이제 눈물이고 콧물이고 통곡이 나와요. 내가 왜 이걸 몰랐던가. 정말 이 복음이 이렇게 귀중한 거를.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어, 이 그루터기를 남겨가지고 이들을 통하여서 다시 새싹을 피워가지고 연한 것 같지만 결국은 자라가지고 무성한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 이들이 이제 다시 생명을 줄 수 있는 나무로요. 그루터기를 생명나무에 이렇게 열매로 자랄 수 있도록. 자, 이래가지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리스도는 누구냐? 시작과 끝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라 그랬어요. 처음과 나중이요. 자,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영원한 거라는 거예요. 끝이 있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오늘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시작점에 가면 끝, 끝점이 시작점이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 영원한 언약이 여러분에게 길이, 가르치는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고 아버지께로 들어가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이 모든 것 다 해주는데, 정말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결국은 뭡니까? 여기 마태복음 육, 그 마태복음 육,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육 장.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육십삼 절이에요. 육십삼 절. 자, 내가 너에게 이르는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요거 이해하려고 하면 그 앞절에 뭘 해야 돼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이에요. 수가성 여인과 대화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수 자체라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생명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뭘로? 진리 안에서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가르치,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마음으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신의 성품으로 이렇게 여러분이 되기 위해서 갈급한, 정말 이 목마르고 말씀에 갈급한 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의로 배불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어, 쉴만한 물가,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 이 쉴만한 물가로요, 생수의 강으로 여러분을 흘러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 자신들에게, 자녀들에게요, 이 후대들에게 이거를 지속해서 말할 수 있는, 이게 결국은 자녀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남에게 말을 해도 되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원을 받아가지고 지금 옆에 교회 다니면서도 힘들어하고 막 어려움 당하고 막 조금 문제, 문제 생기면 막 전화통 불나는 사람, 딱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 왕처럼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그 우리 금식하러 갔더니요, 짐승들도 몸에 병이 오면 먹는 걸 줄인대요. 일단 안 먹는데 우리는, 우리는요, 살아, 살아보려고 이약저약 더 먹어버리거든요. 더 죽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심령이 가난한 자, 낮아지는 자, 정말 하나님 앞에 이 불, 이 뭐야, 세상에 풍요한 자 말고 하나님 앞에 풍요로워지는 자. 그래서 이 마음이 청결해가지고 더 이상 정말 하나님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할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 들어와서 성령 충만으로 채워주는 성령의 세례를 베푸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영원한 사람, 이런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복음의 비밀을 이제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온유하게 길들여지는 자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하는 교회, 우리가 사는 일본 땅 오사카, 고베, 대한민국 서울, 경기도, 안양, 인천 위에, 또 우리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우리 렘넌트, 해외 렘넌트, 또 남편이 하는 일들, 성도의 모든 사업장 위에, 우리가 선교할 미국, 유럽, 중국, 홍콩, 세계 복음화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전능하신